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마약 세관 수사 무마 의혹에 대해서 임은정 검사가 지휘를 한다라는 것입니다. 네, 임은정 검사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소신 있는 발언으로 국민들에게 주목을 받았어요. 네, 이번에 제대로 된 수사를 전개하는가 국민들이 지켜보게 될 겁니다. 그래서 특히나 이 백해룡 경정 관련해서 이 마약 수사 무마 의혹, 이거는 반드시 밝혀져야 할 일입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이런 나라가 될 수 있는가, 이번에 이걸 반드시 밝혀가지고 모든 진실을 완벽하게 규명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 마약 수사 무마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. 네, 이 마약은 우리 사회뿐만 아니라 이 가정, 그리고 이 국가 전체를 파괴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일이다. 그래서 철저한 수사가 그리고 철저한 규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.